틱톡 인기상. 네, 두 분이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151만 8,453표를 획득한 현빈 선배님, 165만 9,966표를 획득한 손예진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틱톡 인기상 수상자는 현빈, 손예진 님입니다. 두 분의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사랑의 불시착을 사랑해 주신 전 세계의 시청자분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이 주신 상이니만큼 저한테는 훨씬 더 뜻깊고 그리고 소중하고 그리고 더 무겁게 느껴지는 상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이 상을 주시려고 밤낮으로 컴퓨터와 핸드폰과 씨름을 하셨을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분들한테 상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분들한테 보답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열심히 다양한 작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팬분들이 직접 뽑아주시는 상이라 너무 의미 있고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한국 팬뿐만 아니라 또 해외에서도 되게 많이 투표를 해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말 너무 감동이고 여러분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정말 사랑받을 수 있는 작품을 하게 된 건 너무 큰 행운이었던 것 같고요. 박지은 작가님을 비롯해서 우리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배우분들 다 너무 고마웠어요. 앞으로 더 좋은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